안녕하세요. 벽돌 및 파벽돌 제품 소개드리는 벽돌 파는 남자 인사드립니다. 벽돌 파는 남자에서는 현재 건축주분들, 앞으로 건축주가 되실 분들에게 벽돌 및 파벽돌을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건축사무소 담당자분들, 건설사에서도 한번 둘러보시고 필요한 제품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문의 부탁드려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디자인블럭 제품으로 제품명은 큐블럭 W 제품입니다. 디자인블럭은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으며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대부분 담장으로 사용하시는 현장이 많이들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디자인블럭으로 책장을 만드시거나 식탁, 사무실 칸막이 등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큐블럭 W 제품으로 담장을 시공 시 다양한 모양이 있지만 색다른 방법으로 시공하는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Day 2, 2 성산 일출봉, 주변 탐방, 성산 일출봉, 흑돼지 맛집 큐블럭 W 벽돌은 주로 건물 내외벽 구조물로 사용됩니다. 공간 분리를 위한 파티션, 조경용 가벽, 커튼월 형태의 외벽 구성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흡음 기능이 있어 소음 차단에도 효과적입니다. 벽돌 건물은 다양한 방식으로 시공이 가능할까요? Solid 벽돌 구조는 견고한 벽돌 석조 유닛을 사용하여 튼튼하지만 재료양이 많아 비쌀 수 있습니다. 공동 벽 구조는 두 개의 벽돌층 사이에 단열 공간을 두어 습기와 단열을 동시에 해결합니다. 벽돌 베니어 구조는 비용 효율적으로 벽돌 비약만 얻고 싶을 때 강철 또는 나무 프레임 위에 한 겹을 붙이는 방법입니다. 강화 벽돌 조공은 강철 보강재로 고층 건물이나 교량에 필요한 추가 강도를 제공합니다. 아치형 벽돌 구조는 문의 창문 개구부나 장식 아치를 만들 때 사용되는 장식과 구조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오늘 큐블럭업을 함께 확인하셨습니다. 저희 벽돌 파는 남자에서는 해당 제품뿐만 아니라 와이드 벽돌 및 디자인 블럭, 고벽돌 및 청고벽돌, 보도블럭, 유약벽돌, 점토벽돌, 전벽돌, 수입벽돌, 벽돌 커팅, 조정 연결 철물 등 현장의 필요에 따른 다양한 제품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항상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부분 있으면 벽돌 파는 남자에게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벽돌 파는 남자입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벽돌 및 파벽돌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